아니 이거 뭐냐 이거? 지슥샷 블레어 상황 이거 맞나요? 지슥샷이 블레어 존나 잘하네. <laughs> 블레어 그냥 캐릭이 잘한다. <laughs> 왜 이렇게 된 거지? <laughs> 아, 사실 딱 이거긴 해. 아니 내가 무서워가지고 아침 일어나자마자, 아 일어나자마자 뭐 했는지 알아요? 콤보 점검부터 했어. 어? 아 내가 하는 게 맞나? 일단 일단 막 계속 의심을 해 일단. 뭐야 뭐야?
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어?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
와, 지슥샷 블레어는 뭐 하는지 보이지도 않네. <laughs> 뭔 소리야.
존재도 흔적도
가보자. 이! 아씨 개재밌겠다. 어떡하냐? 아, 나 오늘 스크림도 하기 싫어. 근데 내일이 대회여서 스크림 해야 돼. <laughs>
똑바로
일로 와 그냥 맞자. 때리니까 체감이 좀 잘 돼. 안 씹혀 일단 무엇보다.
쓸모없기는 사활을 걸고 사활을 걸고
아 까비.
센 거였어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.
일로 와. 여 썰고 저 썰고. 야 진짜 리바이 병장 됐는데? <laughs> 아니 원래 좀 애매했는데 지금 무스가 안 씹히니까 실수가 안 나와.
근처에서 알파가
멍청. 넌 반드시
아 까비. <laughs>
버티면
잡긴 했거든? 아 터지지 말걸. 미안해.
걱정 마.
할 일이 줄었네.
아! 아니 근데 안 지는 게 맞는데 블레어 대체제요? 없는데? 아니 이렇게 예쁜 암베사가 대체가 어떻게 돼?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 캐릭을 어떻게 대체해?
절망의 끝에 다다른 팀에게 모든
숨을 곳을 가릴 처지는 아니니까. 몰랐어?
아, 두 명이어가지고.
싸우기 전에 줄어드는 안전지대를 확인하도록 해.
너무 넌 내가 반드시 데려갈 거야.
나이스.
고이면 썩는 법이지.
아, 아, 이런.
같은 부류군. 너무 이게 다야. 이게 다야. 어떤 일은 직접 해결해야만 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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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 사활을 걸고
아, 아깝다.
더 잘해보지 그래?
아, 도발. 아, 도발 좀 걸지 말아봐. 도발 아니면 잡았는데.
휩쓸기 공격을 조심해.
좋은 타이밍이네.
그렇지.
다들 봤어? 진짜 멋있지?
이렇게 누군가 알려줬다면 좋았을 텐데.
아, 진짜. 내놔. 일 좀 줘.
빠져나온 개구리는
지금 물어야, 지금 물어야 돼.
음, 또 가볼까나? 악당 퇴치! 랄까나?
난 더 안 가고 뭐 못 해주니까.
선물.
야, 이게 터미가 되네? 캐릭 좋긴 하다 진짜. 근데 아니 <laughs> 아니 이게 한 명만 잡으면은 무조건 텀이야.
이런 곳에 기대는 것도 그만둬야 하는데. 너 그, 가리는 저쪽이야.
무적 터미네이트. 야, 진짜 제키 있으니까 한 번 이기면 텀이네.
잘했달까나?
아니 제키가 워낙 캐릭이 좋아서 그렇지 블레오도 좋아. 블레오도 좋은 편이야. 방금 되게 괜찮게 들어갔는데. 휴식 디디디. <laughs> 뭐야 뭐야 뭐야.
손엔 안전지대.
아니 무적 이 새끼야. <laughs>
랄까나?
바로 잡을 때가 온 거야.
역시
살기만 해, 살기만. 아니 아니야, 가가 가가.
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. 마지막이야.
이기지 않냐? 이거 뭐 쳐? 아니 잡아봐 잡아봐.
아플 것 같아.
나이스! 그거 어째서. 카티아님 다시는 카티아 안 하겠는데? 아니 진짜 다시는 안 할 것 같은데? 야, 블레오 왜 나밖에 없냐? <laughs> 어디 갔어 형들. <laughs> 아씨 <laughs> 존나 웃기네.
연못에서 빠져나온
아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. 잠깐만.
넌
뭘 이걸 쳐 끼워도 되냐? <laughs> 잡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.
깨빙.
이 성이 우리들의 무덤이 될 거야.
아, 앞으로 갔네?
성화를
아, 야야, 야야, 티베깅 그만해, 임마.
땅 뒤로 가볼까나?
어디야?
놀랐어?
응, 무적기. 너 체급 어느 정도야? 구리면 죽이고, 세면은 지고.
뭔가를 위해서란 말은 안 해.
특별한 보상은 마지막 승자만이 얻을 수 있어. 싸우기 전에 줄어드는 안전지대를 확인하도록 해.
넌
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.
나이스.
방해하면 안 돼.
하나도 차가 맞는 줄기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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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, 아니야. 미, 미안해, 미안해. 싸울 거 아닌데. 아니,
시간 끌 필요 없겠지.
진심으로 할 생각 아니었는데. 빼야돼, 빼야돼. 약간 빼면서 해야 돼. 근데 된다고 해서 했나? 아니, 내가 자극하니까 바로 그냥, 아니, 뭐, <laughs> 아니, 그냥 망치로 무릎 딱 하니까 메그가 궁 써. 망치로 <laughs> 한 대 치니까.
동기부여?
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. 끌려가지 않도록.
하오. 아, 너무 실수했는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원딜 상대 많이 안 해봐서 그래. 일 게임에서는 근딜밖에 없으니까. 아닌 것 같은데? 맞네, 맞네, 맞네.
선 밖으로 나가면 안 돼. 그치? 그럼 마지막 장소로 가볼까?
넌 반드시 일어날 어차피 일어날 일이야.
체크메이트.
나이스! 꼬치숲. 좋아요. 아, 매구 형 잘 박는다. 아니, 그러니까 우리 팀이 먼저 박아주면 진짜 좋아. 설거지 잘할 수 있어. 석아, 나 방금 장례식장 갔다 왔다. 그건 바로 이지석을 억까하던 나 자신의 장례식을 하고 왔다. <laughs> 스가 니 프레이보다가 턱이 빠져서 발음이 안 된다. <laughs>
우리군. 예절.
아, 큰일 났다. 아, 중간에 한 번 실수했더니 기록이 오링남.
하,
호! 와씨, 무적 잘 써갖고 이겼다. 아니, 실수했으면 졌을 듯?
정도는 할 줄 아니까.
어, 자존심 싸움 지림. 그냥. 왜냐면 무조건 내가 너보다 잘해 하고 싶어. <laughs> 아니, 그걸 하고 싶어. 딱 만나면은 게다가 약간 충캐릭이잖아요?
내가 죽인
자존심이 안 쓸 수가 없어.
한 대 태우고 싶네. 또 주저하면
바로 그냥.
좀 있으면 가시겠지.
아, 궁이 없구나. 아, 쇼발! 빼야돼, 빼야돼, 형 빼야돼! 큐. 어.
여기에 묻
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씨발, 빨리 가! 아!
앞에 차원의 틈이 있어.
<laughs> 매그 형 들어와!
괜찮아?
매그 형!
내 없어.
봐줄만.
아, 이럴 수가.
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승자에겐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 봐.
싸우.
땅 설치! 랄카나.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다잖아.
나이스!
랄카나.
<laughs>
예술.
좆됐다. Kiting 당한다.
좀 차가울 걸. 더 많이.
안돼!
왠지
안돼! 이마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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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아, 제발 한 번만 살려다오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어.
어? 진짜로?
아군이 널 다시 살린다면 아직 실험에 돌아갈 수 있어.
<laughs> 안키모티.
끝까지 포기하지 마.
뭐해, 뭐해, 뭐해.
방심했구나.
가리면 돼. 부족하면 가리면 돼. 아무도 못
나이스! <laughs>
어, 이 정도는
아! 아, 이게 안 죽어?
마.
이디 한 번만 더 됐으면 됐는데.
다시 실험에 참가할
아닌가, 나딘 보는 척 하면서 앞라인 때리다가 나딘이 갑자기 들어오려고 하면은 그때 이제 궁으로 들어가서 죽이는 그런 느낌?
이런 곳엔 아무도 없겠지. 죽고 싶은 게 아니라면.
끝까지 지키는 게 중요하달까나.
아, 제발 해줘 얘들아. 여기 여기. 그치 그치 그치. 이생키 이생키 이생키. 존내 패 존내 패 존내 패 존내 패 존내 때려 존내 때려. 나이스. <laughs> 존내 때려 그냥 존내 비벼 그냥. <laughs> 씨발 현우 형이야. <laughs> 개땀나네 지지. 아, 나이스요. 어.
일 등 삼 번 기다려라 월드컵 열고 온다.
오, 나이스! <laughs> 미션 성공. 맛있다. 야, 그래도 일 등 세 번은 의미가 있어. 구리진 않아, 캐릭이. 지금 승률 몇 퍼냐? 육십 퍼센트. <laughs> 이대로 시즌 종료하자. 안 되겠다. <laughs> 시즌 종료! 육십 퍼센트로 끝! 싹 다 내려.